마하반야 바라밀다경 삼. 상응품. 그때 사리자가 부처님께 아뢰었다. 세존이시여, 반야바라밀다를 수행하는 보살이 어떠한 법과 상응하기 때문에 반야바라밀다와 상응한다 하나이까? 오온이 공과 상응하기 때문이고 육근, 육경, 육식, 십팔 개가 공과 상응하기 때문이며 육대, 사연, 십이인연, 육바라밀, 십팔공, 진여, 법계, 법성, 불허망성, 불변이성, 평등성, 이생성, 법정, 법주, 실제, 허공계, 부사의계, 사념주, 사정단, 사신조, 오근, 오려, 칠등각지, 십팔성도지, 팔제, 사제, 십선, 오계, 팔계, 시계성, 사무량, 사무색정, 팔승처, 구처재정, 십변처, 삼삼매, 다라니문, 삼매문, 십지, 오안, 육통, 십력, 사무소해, 사무애해, 사무량, 십팔 불공법, 삼십이상, 팔십 종호가 이짐이 없는 법, 항상 버림에 머무는 성품이 일체지, 도상지, 일체상지, 일체지지, 온갖 번뇌와 습기를 영원히 뽑은 것. 사과와 독각보리, 온갖 보살의 모든 불보리, 아국유정들의 목숨과 사는 것과 기르는 것과 장부와 보특가라와 뜻대로 나는 것과 어린이와 짓는 것과 짓게 하는 것과 직 일어나는 것과 일어나게 하는 것과 받는 것과 받게 하는 것과 아는 것과 보는 것이 공과 상응하기 때문이니라. 그러나 사리자야, 반야바라밀다를 수행하는 보살은 이러한 것 등이 공과 상응하고 상응할 때 오온이 상응함과 상응하지 않음도 보지 않나니, 왜냐하면 이 보살이 오온은 생기는 법이라거나 소멸하는 법이라고 보지 않기 때문이며, 오온은 더러운 법이라거나 깨끗한 법이라고 보지 않기 때문이며, 또 물질과 느낌, 느낌과 생각, 생각과 지어감, 지어감과 의식 내지 조그마한 법과 합한 것이 없나니 본래 성품이 공이기 때문이니라.
왜냐하면 모든 오온은 공이라. 그것은 오온이 아니며 색은 변혜상, 수는 영납상, 형상은 취상상, 행은 조작상, 식은 분별상 아니기 때문이다. 왜냐하면 사리자야, 물질은 공과 다르지 않고 공은 물질과 다르지 아니하여 물질이고 공이고 공이고 물질이며 느낌, 생각, 지어감, 의식도 공과 다르지 않고 공도 느낌, 생각, 지어감, 의식과 다르지 아니하여 느낌, 생각, 지어감, 의식이고 공이요 공이고 느낌, 생각, 지어감, 의식이기 때문이니라. 또 사리자야, 이것이 모든 법의 공한 모양이다. 생기지도 않고 소멸하지도 않으며 더럽지도 않고 깨끗하지도 않으며 더하지도 않고 덜하지도 않으며 과거, 미래, 현재도 아니기 때문이니라. 사리자여, 이러한 공 가운데는 물질도 없고 느낌, 생각, 지어감, 의식도 없으며 육대의 요소도 없고 육근, 육경, 육식, 무명 등 십이 년도 사재, 사과, 독각, 불보리도 없느니라. 사리자야, 반야바라밀다를 수행하는 보살이 이러한 등의 법과 상응하기 때문에 반야바라밀다와 상응한다 하느니라. 대반야경 제오 권. 또 사리자야, 모든 보살이 반야를 수행하되 오온의 상응함과 상응하지 않음도 보지 않고 육근, 육경, 육식이 상응함과 상응하지 아니함도 보지 아니하고 육근의 접촉이 연이 되어 나게 되는 모든 느낌의 상응함과 상응하지 않음도 보지 않고 육대인연, 등무간연, 소연연, 증상연, 나는 바 모든 법에 십이 인연, 삼계, 육바라밀, 십팔공, 진여, 법계, 법성, 불허망성, 불변이성, 평등성, 이생성, 법정, 법주, 실제 허공계와 부사이계, 십사념조, 십사정단, 십사신조, 오근오려, 칠등강지, 팔성도지, 십선오계, 팔계, 시계성, 사정려, 사무량, 사무색정, 팔해탈, 팔승처, 구차재정, 십이변처, 공무상, 무원, 다라니, 삼매, 십지, 오안육통, 십력, 사무소해, 사무외해, 사무량, 십팔불공법, 삼십이상, 팔십종호, 이짐이 없는 법, 항상 버림에 머무는 성품, 도상지, 온갖 모양의 지혜와 온갖 모양의 미묘한 지혜, 일체지지 온갖 번뇌와 습기를 영원히 뽑은 사과, 독각, 보리, 보살, 불보리, 유정들의 목숨, 나는 것, 기르는 것, 장정, 보특가라, 뜻대로 나는 것, 어린이 짓는 것, 짓게 하는 것, 일으키는 것, 일으키게 하는 것, 받는 것, 받게 하는 것, 아는 것, 보는 것에 상응함과 상응하지 않음도 보지 않느니라. 사리자야, 이 인연으로 말미암아 모든 보살이 반야를 수행하면 당연히 반야와 상응한다 하는 줄 알라. 또 사리자야, 모든 보살이 반야를 수행하되 공과 공이 상응함과 상응하지 않음을 보지 아니하고 무상과 무원이 상응함과 상응하지 않음도 보지 않나니, 왜냐하면 공, 무상, 무원은 모두 상응함과 상응하지 않음이 없기 때문이니라. 사리자야, 모든 보살이 반야를 수행하되 이러한 법과 상응하기 때문에 반야와 상응한다 하느니라. 또 사리자야, 모든 보살이 반야를 수행하되 온갖 법의 제 모양이 공안 데에 들어간 뒤에는 오온의 상응함과 상응하지 않음을 보지 아니하고 오온과 전후제와 현재가 상응하거나 상응하지 않음을 보지 않나니, 왜냐하면 전후제를 보지 않기 때문이다. 또 사리자야, 모든 보살이 반야를 수행하되 전후제가 상응하거나 상응하지 않음을 보지 아니하고 전제와 현재, 후제와 전제, 후제와 현재, 현재와 전제, 전제와 후제, 전제와 후제, 현재와 후제가 전제 현재와 현재와 전제 후제와 전제가 후제 현재와 상응하거나 상응하지 않음도 보지 않나니, 왜냐하면 사리자야, 삼세가 공하기 때문이니라. 또 사리자야, 모든 보살이 반야를 수행하되 일체지가 삼세와 상응하거나 상응하지 않음을 보지 않나니, 왜냐하면 오히려 삼세조차 있다고도 보지 않거늘 하물며 일체지가 삼세와 상응하다거나 상응하지 않다고 보겠느냐. 또 보살이 반야를 수행하되 일체지가 오온과 상응하거나 상응하지 않음을 보지 않나니, 왜냐하면 오히려 오온도 있다고 보지 않거늘 하물며 일체지가 오온과 상응하다거나 상응하지 않다고 보겠느냐. 또 보살이 반야를 수행하되 일체지가 육근과 육경, 육식 등의 십팔 계와 상응하거나 상응하지 않음을 보지 않나니, 왜냐하면 오히려 십팔 계가 있다고도 보지 않거늘 하물며 일체지가 눈과 상응하다거나 상응하지 않다고 보겠느냐.
또 사리자야, 모든 보살이 반야를 수행하되 일체지가 육대 요소와 상응하거나 상응하지 않음을 보지 않나니 왜냐하면 육대 요소조차 있다고도 보지 않거늘 하물며 일체지가 육대 요소와 상응한다거나 상응하지 않다고 보겠느냐. 또 사리자야, 모든 보살이 반야를 수행하되 일체지가 이념이 연으로부터 나게 되는 법, 십이인연법, 육바라밀, 십팔공, 사념조, 사정단, 사신족, 오근오력, 칠등각지, 팔성도, 사제, 사정여, 사무량, 사무색정, 팔해탈, 팔승처, 구차재정, 십변처, 공, 무상, 무원, 다라니, 삼매, 십지, 오안, 육통, 십력, 사무소외, 사무외, 사무량, 십팔불공법, 삼십이상, 팔십종호를 잊음이 없는 법, 항상 버림에 머무는 성품, 일체지, 도상지, 불보살과 상응하거나 상응하지 않음을 보지 않나니 왜냐하면 오히려 일체지조차 있다고도 보지 않거늘 하물며 그 나머지가 상응하거나 상응하지 않다고 보겠느냐. 또 사리자야, 모든 보살이 반야를 수행하되 일체지가 부처님과 상응하거나 상응하지 않음도 보지 아니하고 또한 부처님이 일체지와 상응하거나 상응하지 않음도 보지 않나니 왜냐하면 일체지가 곧 부처님이요 부처님이 바로 일체지이기 때문이다. 일체지와 보리도 마찬가지다. 또 사리자야, 모든 보살이 반야를 수행하되 오온에 있음에 집착하지 않고 오온에 없음에 집착하지 않으며 오온의 항상함과 덧없음에 집착하지 않으며 고락, 아, 무아, 적정, 공, 무상, 무원, 육식 등 십팔 개의 유무에도 집착하지 않느니라. 사리자야, 모든 보살이 반야를 수행하되 이러한 법과 상응하기 때문에 반야와 상응한다 하느니라. 대반야경 제육 권. 또 사리자야, 모든 보살이 반야를 수행하되 육촉의 유무와 상, 무상, 고락, 아, 무아, 고공, 무상, 무원에도 집착하지 않고 육근, 육대, 사연, 십이인연, 육바라밀, 십팔공, 진여에 집착하지 않고 또 행하되 눈의 접촉이 연이 되어 나를 내는 모든 느낌에 있음과 없음에 집착하지 않으며 육근의 접촉이 연이 되어 나게 되는 모든 느낌에 법계와 법성, 불허망성, 불변이성, 평등성, 이생성, 법정, 법주, 실제, 허공계, 부사의계, 사념주, 사정단, 사신조, 오근, 오려, 칠각지, 팔성도지, 사정려, 사무량, 사무색정, 팔해탈, 팔승처, 구차재정, 십변처, 삼삼매, 다라니, 삼매, 십희지, 오안육통, 십려, 사무소해, 사무의해, 사무량, 십팔불공법, 삼십이상, 팔십종호, 무망실법, 항주사성, 일체지, 일체상지와 사과, 독각보리, 보살행, 불보리에 있어서도 마찬가지다. 사리자야, 반야를 수행하는 보살은 내가 반야를 수행한다고 생각하지 않으며, 내가 반야를 행하지 않는다고 생각하지 않으며, 내가 반야를 행하기도 하고 행하지 않기도 한다고도 생각하지 않으며, 내가 반야를 행하는 것도 아니요 행하지 않는 것도 아니다라고 생각하지 않나니, 반야를 수행하는 보살은 이러한 법과 상응하기 때문에 반야와 상응한다고 하느니라. 제칠 권. 또 사리자야, 모든 보살은 반야를 수행할 때 육바라밀다를 위하여 반야바라밀다를 수행하지 않고 십팔공을 위하여 반야바라밀다를 수행하지도 않으며 진여, 법계, 법성, 불허망성, 불변이성, 평등성, 이생성, 법정, 법주, 실제 허공계, 부사의계, 정성이생, 불태전지, 사념주, 사정단, 사신조, 오근 오력, 칠각지, 팔성도시, 팔성도지, 사제, 사정려, 사무량, 사무색정, 팔해탈, 팔승처, 구차재정, 십변처, 삼매, 다라니, 삼매를 위하여 반야바라밀다를 수행하지 않으며 십지, 오안, 십력, 사무소해, 사무의해, 사무량, 십팔불공법, 삼십이상, 팔십종호, 불망지, 불태지, 일체지, 사과, 독각, 보리, 보살행, 불보리, 육통을 위하여 반야바라밀다를 수행하지 않나니, 왜냐하면 모든 보살이 반야를 수행하되 모든 법성의 차별을 보지 않기 때문이니라. 사리자야, 이 보살은 반야를 수행하는 위신력 때문에 조금만 더 수행하여도 능히 가장 뛰어나고 자재한 다라니문과 삼매문을 끌어일으켜 빨리 나타나게 하며 태어나는 곳마다 항상 온갖 여래 응 정등각을 섬기고 구하는 바 위없는 바르고 평등한 보리를 증득하게 되기까지 그 동안에는 언제나 부처님을 여의지 않느니라.
어떤 법이 법과 상응한가 상응하지 않는가, 평등한가 평등하지 않는가고 생각하질 않나니, 왜냐하면 사리자야, 이 보살은 어떤 법이 법과 상응한가 상응하지 않은가 평등하지 않음을 보지 않기 때문이며, 또 나는 법계에서 빨리 등각을 나타내거나 빨리 등각을 나타내지 않으리라고 생각하지 않나니, 이 보살은 조그마한 법도 법계에서 등각을 나타낸다고 보지 않기 때문이니라. 모든 보살은 반야를 수행할 때 어떤 법이 법계를 여인 것을 보지도 않고 법계가 모든 것을 여인 어떤 것을 보지도 않으며 모든 법이고 법계라고 보지도 않고 법계가 곧 모든 법이라고도 보지 않느니라. 법계가 모든 법의 인연이 된다고 생각지도 않고 모든 법이 법계의 인연이 된다고 생각지도 않으며 법이 법계를 증득하는 것인가 이 법이 법계를 증득하지 못하는 것인가고 생각하지 않고 오온과 공의 상응함도 보지 않고 공과 오온의 상응함도 보지 않으며 내지 십팔 계 육 대 사연 십이 년 육바라밀 십팔 공 진여 법계 법성 불허망성 불변이성 평등성 이생성 법정 법주 실제 허공계 부사의계 사념주 사정단 사신조 오근오려 칠각지 팔성도지 사제 사정여 사무량 사무색정 팔해탈 팔승처 구차재정 십변처 삼삼매 다라니 삼매 십지 오안육통 십역 사무소애와 사무의 십팔불공법 삼십이상 팔십종호 무망실법 불태전 일체지 도상지 일체상지 사과 독과 보살행 불보리와 공의 상응함도 보지 않고 공과 상응하지 아니함도 보지 않느니라. 왜냐하면 모든 보살은 성문 독각 등의 지위에 떨어지지 않고 불국토를 장엄 청정하게 하며 유정 등을 성숙시키어 위없는 바르고 평등한 보리를 빨리 증득하게 하기 때문이며, 이 가운데서 반야와 상응하는 것이 맨 첫째이고 가장 존귀하고 가장 훌륭하고 가장 미묘하고 가장 높고 가장 지극하고 위없고 위없으면서도 위이고 같을 리가 없고 같을 리가 없으면서 같나니, 이 반야바라밀다와 상응함이 맨 첫째이기 때문에 이것이고 공과 삼매의 상응함이니 이 인연으로 말미암아 가장 첫째가 되느니라.
사리자야, 반야를 수행하는 모든 보살은 이와 같은 반야바라밀다와 상응할 때 곧 부처가 되리라는 수기를 받거나 가까워졌다는 수기를 받을 줄 알며 한량없고 수없고 그지없는 유정들을 위하여 큰 이익이 되어주리라. 사리자야, 이 보살은 내가 반야바라밀다와 상응한다고 생각하지 않으며 내가 결정코 부처가 되리라는 수기를 받거나 수기를 받기에 가까워졌다고 생각하지 않으며 내가 불국토를 장엄 청정하게 한다고 생각하지 않으며 내가 유정들을 성숙시킨다고 생각하지 않으며 내가 구하는 바 위없는 바르고 평등한 보리를 증득하여 묘한 법륜을 굴리고 한량없는 중생들을 제도하리라고도 생각하지 않느니라. 왜냐하면 이 보살은 어떤 법이 법계를 여인다고 보지 않고 법계가 모든 법을 여인다고도 보지 않으며 모든 법이고 법계라고 보지 않고 법계가 곧 모든 법이라고 보지 않으며 어떤 법도 반야바라밀다를 수행한다고 보지 않고 어떤 법도 부처의 수기를 받는다고 보지 않으며 어떤 법도 장차 위없는 바르고 장엄 청정하게 한다고 보지 않으며 어떤 법도 유정들을 성숙시킨다고 보지 않기 때문이니라. 모든 보살은 반야를 수행할 때 나라는 생각과 유전, 목숨, 생량, 장정, 보특가라, 뜻대로 난다는 생각, 어린이라는 생각, 짓는다는 생각, 짓게 한다는 생각, 받게 하다는 생각, 안다는 생각, 본다는 생각 등을 일으키지 않기 때문이니라. 왜냐하면 나와 유정이라는 생각은 마침내 나지도 않고 또한 없어지지도 않기 때문이니라. 사리자야, 이 보살은 유정의 생김을 보기 때문에 반야를 수행한 것이 아니고 유정의 소멸을 보기 때문에 반야를 수행한 것이 아니며 유정들의 공함을 알기 때문에 반야를 수행하고 유정이나 아님을 알기 때문에 반야바라밀다를 수행하며 유정들의 얻을 수 없음을 알기 때문에 반야바라밀다를 수행하고 유정들의 멀리 여임을 알기 때문에 반야바라밀다를 수행하며 유정들의 본 성품은 유정의 성품이 아님을 알기 때문에 반야바라밀다를 수행하나니 그러므로 반야를 수행하는 모든 보살은 모든 상응한 가운데서 공과 상응함이 가장 첫째가 되며 반야바라밀다와 상응함이 가장 존귀하고 가장 훌륭하여 미칠 수 있는 것이 없느니라.